근데 좋은 일 끝에 사가 들어옵니다. 팥죽이라도 꼭 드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우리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 저 또 한 살 먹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에게도 정말 고생 많았다고 덕담 한마디 해주시죠.
정말 이십오 년도에 많은 일들이 있었잖아요, 여러분.
많았죠.
그래도 잘 버텨주시고 힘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이제 한 달 남았습니다, 여러분. 마지막까지 화이팅 하시고 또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습니다. 건강관리도 하시고요. 이십육 년도에는 대박나는 한 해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선생님께서 정말 육 대째 그리고 삼십 년 차 정말 대만신 무당이신데, 오늘은 그래서 이제 정말 이천이십오 년도 얼마 남지 않은 또 동지가 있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렇죠?
동지에 할 수 있는 비방법이 있을까요?
보통 우리가 팥죽을 드시죠? 귀신을 쫓는 의미, 또 이십오 년도에 안 좋았던 거를 마무리 씻어낸다고 하시기도 하고 이십육 년도에 좋은 기운만 가져가라고 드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오,
자, 그러면 삼재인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렇죠.
그죠? 그리고 몸이 편찮으신 분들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좋은 일을 앞두고 계시는 분들도 있어요.
뭐 내년에 결혼을 한다든지.
그렇죠.
어.
어, 이런 여러 가지를 앞두고 계신 분도 계시는데 삼재라 동짓날 많이 하십니다. 삼재풀이. 어, 올해가 양띠 그리고 돼지띠, 토끼띠가 삼재죠.
네.
어, 근데 꼭 하십시오. 특히 돼지띠, 토끼띠들은 동지 액막이라고 해서 어, 많이 손님들이 행사를 하셔요.
음. 네.
어, 그럼 본인들이 믿는 곳이나 아니면 요, 뭐 수연궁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네, 이 삼재띠 분들이 왜 하시냐면 중간 삼재예요, 내년이.
네.
어, 이 가운데 낀 삼재라고 하는데 이거는 꼭 동지달에 올 이번 연도에 액막이를 하시는 게 좋은 게 뭐냐면 내년이 말해입니다.
음.
여러분, 새 띠가 부딪히는 띠예요.
아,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삼재이신 분들은 가운데 낀 이번 액막이 꼭 하셨으면 하고요.
어.
자, 액풀이, 액막이는 왜 하냐? 말 그대로 이십오 년도에 힘들었던 분들, 솔직히 크게 뭐 무당집에 쫓아가갖고 큰 돈 내고 굿할 수 없는 분들, 특히 그리고 잘 안 믿는데 뭔가 찝찝해.
네.
어, 그러면 이런 행위도 있다는 거죠.
음.
그리고 좋은 일 앞뒀어. 내년에 결혼도 해, 아니면 출산을 해, 아니면 가족들이 무슨 집을 사. 근데 좋은 일 끝에 사가 들어옵니다. 그런 거를 미리미리 막는 홍수맥이라고 해서 열두 달 홍수맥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거 하시는 것도 좋고요. 옛날부터 우리 팥이라는 존재는 귀신을 쫓는 어떤 의미가 있잖아요, 여러분.
네.
어, 근데 보통 내가 하면 안 돼, 일반인들이. 왜? 잘못하면 들어와.
아, 오히려요?
역효과를 받아요.
아, 어.
왜냐면 우리는 지켜주시는 장군 할아버지, 신장 할아버지, 우리 시, 할아버지 할머니가 계시잖아요.
네네.
근데 민간인을 못하고 자기한테 팥을 막 던져. 자기가 귀신은 아니잖아. 그리고 본인이 의사도 아닌데 어, 막 해. 의사란 건 저희를 뜻하는 겁니다. 어, 안 좋잖아. 그죠? 여러분, 적은 금전으로도 가능합니다. 절에서도 하잖아요.
그렇죠.
음, 꼭 하셨으면 하고요. 여러분, 동지라는 거는 옛날부터 절기가 똑같은 절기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때 내가 어떤 방향을 갈지 정할 수가 있어요. 잠시 시간이 멈췄다고 생각하면 돼요. 가는 길을 올바르게 갈 수 있게 하는 게 동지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할 때, 그리고 새해에 다가와서 내가 올바른 길을 갈 수 있게 하는 게 동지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뭐 어떻게 보면 무당이니까 저런 말을 하겠지라고 하시지만 꼭 저한테 하라는 말도 아닙니다. 어, 절에 가셔도 돼요. 절에서도 요즘에 어, 동지 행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여러분, 동지라는 거는 쉽게 말해서 가정에 아빠, 엄마, 근데 내 자손들이 이제 아직 이십 대 미만이야. 그러면 부모님의 책임이 있잖아요. 근데 그 아이들이 성장 과정에 뭐 이십육 년도에 아플 수도 있고 안 아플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고, 팥죽이라도 꼭 드십시오, 여러분.
음. 가장 본인이 할 수 있는 건 팥죽이라도 꼭 먹는.
그렇죠. 정말 팥이라는 존재가 저희 무당들한테도 그렇지만 정말 이게 안 좋은 액운은 쫓아내는데 정말 좋아요.
네. 엄청 많이 먹을수록 좋은 건가요?
아니죠. 적당히 드셔야죠.
아, <laughs> 아, 먹는 거가 중요한 거네요.
탈납니다. 음. 뭐든지 가하면 탈나요. 음. 그쵸. 음.
이것도 근데 동짓날에 먹는 게 가장 좋아요. 뭐 동지 전날에 먹는 게.
동짓날 드시는 게 좋죠. 음.
올해가 이제 십이월 이십이일 월요일.
이십이일 월요일입니다.
그날 이제 팥죽이라도 한 그릇 먹는 게.
그렇죠. 거기다가 제일 좋은 거는 어, 어머니들은 좀 연세가 계신 어머님들은 아시겠지만 백김치나 아니면 무생, 무, 나물 하고 같이 드시는 게 딱 맞아요.
네. 네. 어?
네.
어떤 의미가 있는 거예요?
맑은 백김치, 말, 그, 말 그대로 어떤 할아버지가 안 좋은 거를 내밀었다면 그 다음에 그걸 보호막을 싸는 게 할머니들이세요. 근데 하얀 백김치나 무나물은 할머니들이 좋아하는 어떤 음식의 그 일종이거든요.
음.
어, 왜 우리가 제사 지낼 때도 무나물이 들어가잖아요.
네네.
그래서 같이 드시는 거 조금 권합니다. 이거는 수연궁 자체의 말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도 선생님만의 예, 비방이네요.
비방이죠. 네.
보통 이제 뭐 팥죽은 좀 대중적인 거라면 백김치라든지 무나물로.
왜냐면 이게 팥이라는 게 속을 조금 쓰리게 하고 좀 세요. 그 성분이. 근데 그걸 보호하는 게 그 두 종류거든요.
아. 그리고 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좀 이제 삼재에 해당되시고 아까 말씀해 주신 띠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정말 삼재풀이라도 꼭 하고 홍수막이라도 꼭 하고.
네. 특히 돼지띠에 어, 우리 신해생분들 그리고 계해생분들, 어, 특히 오월달 그리고 시월달 생일이신 분들은 꼭 동지 이때 꼭 팥죽을 드시든 아니면 가까운 무당이나 아니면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라면 방문하셔서 동지 액막이는 꼭 하셨으면 합니다.
네. 네. 네, 네. 많은 분들이 이제 행사 같은 것도 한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선생님도 당연히 하시겠죠?
저도 물론 합니다.
언제 하시죠?
어, 저희는 이십일 일부터 이십일, 일박 이일 동안 합니다.
아, 일 박 이 일 동안요?
네, 좀 많으셔서. <laughs> 근데 워낙, 그리고 저는 잔치식으로 해요. 안 좋은 거를 다 털어내고 이십육 년도에는 정말 좋은 일만 계시라고 그렇게 행사를 합니다.
네.
미리미리 전화를 <laughs> 주셔야 되고요.
네.
음.
이미 근데 많이 <laughs> 그렇죠.
조금 접수를 받았습니다. 네. 음.
말씀처럼 정말 올해 이제 안 좋은 것들은 정말 여기서 정말 올 한해 여기서 끝내고 내년에 이제 좋은 것들을 받을 수 있게끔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십오 년도에 정말 많은 일들을 나라도 시끄럽고 그리고 안 좋았던 일도 되게 많았잖아요. 다행히 뭐 미국과 관세 이런 것도 해결이 되고 해서 사업하시는 분들의 한숨을 좀 이렇게 내려놓으셨다는데, 어, 그런 건 좋은 거고, 그러다 보니까 결말이 점점 좋게 끝나고 새로운 도전도 해야 되고 새로운 시작도 해야 되잖아요, 여러분. 이 동지 잘 지내셔서, 어, 여러분이 이십육 년도에는 밝은 웃음과 건강한 모습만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